해리입니다. 오늘은 도티 영상을 볼 건데요. 뭐 볼까요? 댓글로 도티님 동영상 보고 싶은 거 알려주시고요. 제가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거 영상 찍겠습니다. 오늘 욕을 보겠습니다.
준비됐어?
잠깐만.
1등합니다.
사람들이 나오지 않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연이, 코아랑 같이 굉장히 재미난 신작 모바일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런닝맨 히어로즈!
히어로.
제가
자,
와, 내가 영웅이 되는 거야.
저
내가 영웅.
아, 내가 런닝맨의 영웅이 되는 거야.
게임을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어.
소울트리를 재건하자.
끝나면은.
<laughs> 저기요, 국어책 읽으세요? 누가 대본 써줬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제가 직접 영웅이 된다는 게 너무 설레는데요.
네.
아, 그래요?
네. 일단은 제가 캐릭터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건 이제 런닝맨 히어로의 메뚜기, 원거리 공격을 하는 리우라는 캐릭터입니다. 리우. 그리고 요거는 이제 훈련병 쿠가, 호랑이죠. 근접 공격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롱키. 이것도 이제 근접 공격을 하는 캐릭터고요.
아, 맞아.
미오.
예.
요것도 이제 근접 공격을 하고, 그 다음 이거 카이. 카이는 이제 원숭이고 근접 공격 캐릭터. 그리고 요 포포는 네네네.
도티, 도티.
아, 도티 왜요? 작아서요?
도티 아니에요, 포포?
<laughs> 네, 아무튼 이 포포는 펭귄 캐릭터고요.
네, 예.
원거리 공격을 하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훈련병 팔라.
예.
팔라는 이제 원거리 공격 캐릭터인데, 저희가 이 다양한 캐릭터들로 다양한 모드들을 이제 플레이할 거거든요.
오.
네, 일단은 이 게임의 가장 흥미로운 모드, 스쿼드 모드부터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스쿼드 모드는 이제 친구끼리 팀을 짜서 3대3으로 대결하는 게임이거든요.
스쿼드? 오케이. 그럼 제 친구 따라 불러올게요.
네. 네, 아니, 너, 안 돼, 안 돼.
저도요.
우리 셋이 해야 돼. 네.
아, 띵.
우리 셋이 같은 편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우리 캐릭터를 골라야 되는데, 이게 되게 조합이 중요해, 조합이.
어,
조합?
맞아.
조합이 엄청 중요해. 그러니까 원거리 딜러, 그리고 뭐 탱커, 뭐 요렇게, 뭐 근거리.
저는 쿠가 할게요. 제가 탱커. 쿠가 하겠습니다.
형 뭐 하실래요? 한번 딜러 하실래요?
야, 그래도 이 기본은 탱딩 힐 아닙니까? 탱딩 힐? 탱딜 힐.
그쵸? 내가 이거 팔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네가 힐러 할래?
나 힐러 잘해, 원래.
그러면은 수연이가 쿠가로 탱을 하니까 내가 딜러를 할게. 내가
네.
그러다
포포 할게. <laughs> 자, 제가 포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선택했나요? 오, 여기 대기실.
나도 원거리인데 지금 보니까.
근데 너는 그 힐이 있어. 범위 힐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위험할 때 메딕 메딕 외치면 네가 와서 치료해줘.
궁극기야, 궁극기. 근데 궁극기여야 돼.
어? 자, 오케이.
게이지 쌓아야지 쓰시는 것 같은데?
자, 3, 2, 1.
그거 힐러는?
자, 지금 close beta 중이라서 아마 이게 그 개발자분들일 거야 지금.
가자, 가자.
아,
아,
우리가
진짜?
개발자.
이기면은 이 개발자분들 이기는 거야. 알지?
와, 잠깐만, 나 너무 많이 봤는데?
그리고 이거 공격 버튼을 꾹 누르면은 차징이 돼. 그 차징 스킬을 많이 써야 돼, 알겠지?
와! 오케이. 아, 차징 스킬.
그 요런 어.
저 너무 아파. 아, 나 죽었어.
뭐야,
<laughs>
차징 되는 건가, 이거?
죽었어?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돼.
이거.
아, 나 힐 이렇게 되는구나.
어.
와, 제작자분들 안 봐주시네. 와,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못 맞췄어. 아, 내가 맞았어.
아, <laughs> 내가 맞아야 되는데.
자.
<laughs>
잠깐만.
자, 오케이, 오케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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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수연아, 수연아, 조심해.
네.
자, 일단 한 명. 아, 얼었다, 얼었다.
아, 저거 피 채울 때까지 가만히 있는다고!
저거 노리자, 저거 노리자. 짝!
기다려, 수연아, 일로와, 수연아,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 일단 좀 피 채우고 있어봐.
감사합니다.
한 명, 두 명 맞췄어, 두 명 맞췄어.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맞췄고. 그치?
이제 이 영상은 이 정도만 보고 다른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거 때리자, 이거 죽이자, 이거 죽이자. 죽여!
이번엔 뭘 볼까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니, 궁금한 게 아니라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이번엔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토마토와 베이컨으로 제대로 맛을 살린 버거.
광고가 또 나왔네요.
그리자
이곳이 움직이는 동안
그리자 색들이 어우러지도록. 깨끗한 캔버스와 수많은 색의 물감들 무엇이든 그려보라 내게 의지를 주었지. 순수한 마음으로 움켜쥐어 들었던 북 눈에 보이는 모든 걸 그리려 했던 나였을 텐데 세월이 갈수록 흐려지는 선화 70억 색깔들이 옥신각신한다. 진정한 내 그림은 어디 있는 건지. 오오오오오오오 가르쳐주는 사람 하나 없이 걸었던 길 바라는 대로 그림이 나오지도 않는데 갈수록 내 그림은 탁해져만 가고 있어. 오오오오오오 잠깐 주변을 한번 둘러봐.
잠을 자는 시간 줄여가면서 손을 걷어 다시 한번 불태워줘. 내일은 또 올 테니.
모두 똑같을 거야. Imagine the new world, Imagine the future.
누구라 해도 양보 못할 꿈이 있잖아.
그리자 이곳이 움직이는 동안 그리자 색들이 어우러지도록. 채워지지 않게 된 낙서 가득한 노트와 더 이상.
이 음악도 이제 그만 들으겠습니다. 이번에 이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나님과 도티님이 부른 영상, 네, 부른 노래 고양이 소리를 따라해보자.
자, 도티님, 절 따라해보세요.
네.
묘묘묘묘묘.
몇몇몇몇몇.
아니, 아니에요. 고양이처럼 귀엽게. 묘묘묘묘묘.
몇몇몇몇몇.
<laughs> 좋아. 그러면 우리 고양이처럼 야옹 해볼까요?
냐옹.
야옹. 마치 고양이처럼 함께 묘묘묘묘묘 너를 위한 애교를 야옹 묘묘묘묘묘 내 심장은 쿵쿵쿵 너의 미소에 심쿵 날 사랑한다고 해줘 묘묘.
매일 날 안아주길 바래. 1분 1초 너만을 생각해. 내게 너의 의민 스스로 더 잘할 거야. 넌 나의 뮤즈라는 걸.
가끔 난 너무 게을러서 고양이 발톱 세우고선 캬.
간식 줄까?
하지만 넌 언제나 내 마음을 녹여줘. 너의 고양이가 되고 싶어. 묘묘묘.
마치 고양이처럼 함께 묘묘묘묘묘 너를 위한 애교를 야옹 묘묘묘묘묘 내 심장은 쿵쿵쿵 너의 미소에 심쿵 날 사랑한다고 해줘 묘묘. 마치 고양이처럼 함께 묘묘묘묘묘 이불 위에 뒹굴며 네 향기를 맡고 싶어. 네 고양이가 되어 매일 안기고 싶어. 그 정도로 네가 좋아.
이 노래도 들어보죠.
나나님, 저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몇몇.
이거는
컨디션 CEO. 숙취해소에 얼마나 세면 CEO를 했겠습니까?
나는 아기돼지 도티꿀. 삼남매 중 막내지 꿀꿀. 어이, 그나저나 날은 계속 추워지고 밖에 나가지도 않으니 살은 계속 찌고 꿀꿀. 어? 돼지니까 살찌는 게 좋은 건가? 에, 꿀꿀. 꾸루꾸루 꿀꿀.
야, 막내 뭐하냐, 꿀?
초누나 꿀. 내 방에 무슨 일이야 꿀?
아니, 요즘 집안에 도통 안 보일래, 꿀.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꿀?
어? 난 일주일 동안 밖에 나간 적이 없는데 꿀.
꿀? 그럼 일주일 동안 네 방에만 있었다는 거지, 꿀? 그러니까 이렇게 살이 찌지, 돼지야, 꿀.
뭐라고? 돼지한테 돼지라고 하는 게 얼마나 나쁜 일인 줄 알아 꿀? 말 다 했냐 꿀?
어, 얘가 꿀.
꿀꿀! 꿀꿀!
뭐야?
아이, 이게 무슨 이야기를 하려니 이렇게 시끄러워. 꿀꿀. 잠 다 깼다. 꿀꿀.
아니 대낮에 무슨 잠이야 잠은. 그리고 집에서 좀 떠들 수도 있지 꿀.
그러게 말이야, 꿀. 밤에는 자기가 제일 맨날 시끄럽게 게임하고 자기 잘 때만 저래, 꿀.
그러니까.
각별, 초우, 도티, 여기 좀 와봐라, 꿀.
어?
네.
네. 엄마가 무슨 일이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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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안녕하세요 엄마 꿀.
엄마, 왜 불렀냐, 꿀?
응, 무슨 일 있냐 꿀? 오늘따라 엄마 표정도 되게 좋아 보이고 꿀.
그러게, 꿀꿀.
다름이 아니라 엄마는 지금부터 여행을 떠나려고 한다, 꿀. 이거 말해주려고 불렀다, 꿀.
여행? 그럼 우리 다 같이 여행 가는 거냐, 꿀? 아싸, 신난다, 꿀꿀.
꿀? 무슨 소리 하는 거냐, 꿀? 이번 여행은 엄마 혼자 갈 거다, 꿀.
꿀? 뭐라고요? 우린 어떡하고요 꿀?
어, 맞아, 꿀꿀꿀꿀꿀꿀.
걱정하지 마라, 꿀. 우리 첫째 각별이가 있으니 뭐 잘 챙겨줄 거다, 꿀.
잘 챙겨준다고요?
꿀꿀꿀꿀.
꿀? 이 각별이 맨날 밤에 게임만 하고 자다가 막 시끄럽다고 괴롭히고 그럴 거 뻔한데 꿀.
뭐라고 꿀? 내가 너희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너무한다 꿀.
에이.
에헴, 조용, 꿀. 첫째가 안 챙겨줘도 너희 스스로 챙길 수 있는 나이거든, 꿀. 엄마는 이만 가본다. 나중에 보자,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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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엄마 꿀, 엄마 꿀.
아, 참, 너네 먹으라고 여기 통감자구이 해놨으니까 알아서 먹어라, 꿀.
아, 우리 이제 어떡하냐 꿀.
잘 다녀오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꿀.
뭘 걱정하네. 너 때문에 걱정돼.
보여드릴게요. 네, 실수를 했네요.
야, 너네들 잘 놀고 있어. 나 좀 들어가 본다.
아, 우리 자다.
잠깐만 전화가 왔어요.